슉, 됐어요. 잘했어.
<laughs> 귀여워.
어, 글로 가.
아니, 아빠? 근데 아빠 저기 바로 앞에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체인점이지?
아니야.
짬뽕 체인점이잖아.
체인이야?
체인점. 너무 예쁘다. 너무 하얀데?
기름이 그만큼 깔끔하다.
아, 깨끗한 기름을 비하시는 거네.
거미 나오는 거야.
우와, 이게 고기 짬뽕이야?
어, 나 뭐, 내놔.
한 입만 먹을게.
진짜 맛있지? 여기는 고기가 짱인 것 같아. 국물 먹어봐. 껍데기 왜 까먹?
너무 뜨거워. 좀 이따 먹으려고.
정우도 불어. 일로 와봐. 정우 소 불어봐. 하나, 둘, 셋. 날아갔다. 가자. 언니 애기 잠깐 머리 짤 수 있어요? 애기만.
안녕하세요. 진짜 애들이 머리 자르는 거 찍을라 했는데 정신 없어서 찍지도 못하네.
저 절대 못하죠.
와.
절대 못해.
아이고 졸려. 머리 자르고 진짜 힘 다 뺐네 우리 정우.
그러니까. 코자, 코자. 코자, 코자.
보자. 엄마 안 와서 코 자요.
코자, 코자. 코자, 코자. 코자, 코자.
정우 약, 약.
약, 약, 약.
아이 귀여워.
가자, 여보 커피 사가자.
<laughs> 약 좋아? 정우가 약 먹어요. 너 노마 또 먹는 거예요?
제가.
네, 형아 데리러 가요. 출발할게요. 아니야. <laughs> 형아 데리러 가지 마요. 형아 데리러 가야지.
LF 빵이 맛있는데 거기 빵.
그런 막 어디가 맛있네, 어디가 맛있네 그런 거 내가 얘기했지, 양자. 어디 맛집, 식당 찾아갈 필요 없다고. 그냥 가다가 저 식당 보이네? 들어가. 그게 맛집이야. 거기 그 식당이. 응? 우리 옛날에 어디야? 출발할게. 강호 맛있어요?
네.
출발할게요.
또. 이거야. 네. 나, 네.
응.
아니, 안 나왔다.
나왔잖아.
안 돼?
<laughs> 갈게요. 빵 뭐 먹을래? 일로 와봐.
네, 타다, 타다, 오이, 태, 태, 나나, 타다,
뭐 먹을래?
어?
타르트가 먹어볼래?
몽실 타르트?
응. 응.
꺼, 꺼,
전화해봐.
봐봐, 봐봐, 봐봐.
꺼. 아빠랑 말지?
오, 보여줘. 강호 거 무슨 모양이야? 이거 무슨 모양이야?
무슨 모양이 이게? 가자, 형아.
엄마가 보기엔 달팽이 같아.
아닌데?
그럼 뭐야?
곰 아니야, 곰? 곰돌이 아니야?
아니, 그냥 뽀로로.
<laughs>
단팥빵. 와.
맛있어? 크림 진짜 많이 들어있다.
미쳤다.
근데 빵만 먹으니까 약간 재미없으니까 이거 껍질 같이 이거 먹어봐.
껍질까지?
응.
그건 싫어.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야, 상황극 하는 거야. 알았지? 우리 뜰려면 해야 돼. 눈 감아봐. 눈 감아봐. 내가 빵 먹여줄게. 눈 감아봐, 오빠. 빵 먹여줄게. 아, 아.
나보다 여기.
저 안에는 못 들어가, 이제. 다 못 들어가게 막아놔. 보여, 안 보여? 일로 와, 일어나봐. 앉아있으니까 잘 안 보여.
가기.
가자. 와, 정말 저 홍학이다, 홍학. 우와, 엄청 많아. 안녕 해줘야지. 안녕.
엄마, 뭐야, 뭘?
응. 얘 물망초 너무 예쁘지?
물망초?
어.
아, 진짜 예쁘다.
내 뭐야, 뭘?
무슨 불빛, 뭐냐, 안개 불빛 같아.
벌이 있어? 벌 조심해, 벌을. 여기 엉덩이 쪽에 침이 있어가지고 침으로 다 찌른단 말이야. 조심해. 벌 잡아줘? 출발. 마트로 가자, 이제.
응.
네.
엄마, 나 호대가야 빠데 빨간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타올.
왜? 아니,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이렇게 사고, 나머지는 이거.
두 개만 사. 그래, 흰색.
저 나는 이거 사가는데.
이거랑 초록색 빨간.
그러니까 눌러도 돼.
간장이랑,
진짜.
이거 아니야? 네, 끝난 거야. 이미 또 끓였으니까.
오늘 저녁 진?
어, 그래야지.
이거 뭐예요? 아빠, 빨리.
강우야, 아빠가 만들 건데 강우가 만들어주려고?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설명서 어디 있어, 이거? 올라가봐.
밥 먹고 잤다. 아니?
정우는 그러면 여기 안.
<laughs> 불편해 보이는데. <laughs>
엄마, 또 빨리 줘요.
자, 이거 너 거야. 알았어. 오빠가 정우 옆으로 들어가.
어, 알았어. 쫀득한데 쫀득하네, 쫀득해.
얘들아, 많이 먹어. 이 닭 되게 맛있다. 세일해서 그냥 산 건데.
그치?
네.
잘 뜯어먹네. 맛있어?
네.
많이 먹어요. <laughs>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필승!
아빠.
네.
어디?
정우도 경례 한번 해볼래요?
네.
아, 아빠 따라해보세요. 필승!
아니.
아니, 그럼 이렇게 필동!
아니, 치아다.
티라노사우루스?
네.
티라! 티라!
아니.
안킬로사우루스!
네, 아다.
트리케라톱스!
네, 아다.
프테라노돈!
치아.
테라노돈!
<laughs> 티라.
아들 이제 코코 자자. 오늘도.
엄마. 빠빠.
저 오늘도 고생했어.
아니, 아빠.
아빠도 오늘 고생했지? 아빠도 오늘 너무 힘들었다.
아니, 엄마, 엄마.
엄마가 고생했다고?
까고.
정우.
네.
깡우 형.
네.
깡우 형아도 고생했고, 아빠는?
아빠.
아빠도 고생했지?
엄마.
엄마, 사랑해요. 잘 자요. 빠빠이.